이번 강의는 바로 2025년요 2회입니다. 2회 1부, 2부, 3부 중에서 1부가 되겠습니다. 이 작업형 시험은요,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시험 시간이 얼마냐고 뭐 60분이죠. 60분에서 60분 동안 9문제를 자유자재로 이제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특히 우리는 작업형은요, 필답형까지 마무리를 잘 하셨어요. 필답형이 55점이잖아요. 작업형은 45점인데 특별한 일이 없으면 45점을 필답형보다는 좀 쉽게 다 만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답형에서 조금 부족했더라도 작업형에서 틀림없이 고득점으로 인해서 합격되는 분이 대부분이라는 걸 알고, 우리는 항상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작업형은요, 동영상 이것이 요사이는 3D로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움직이기도 하지만 또는 아직도 3D나 그림이나 사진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꼭 봐야 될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그림이나 동영상, 사진은 의미가 없다. 뭐 지문만 보시면 돼요. 그럼 이 그림은요, 안전난간과 계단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 이게 어떤 뜻인지 뭘 봐야 돼요? 반드시 뭐가 있다? 요 지문 내용이 여기까지가 다 어디 들어가 있냐 그러면 컴퓨터 화면 속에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그거 읽으면 돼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그러니까 벌써 그림이 사실 필요하다 필요 없다? 필요 없어요. 사업주가 근로자의 추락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안전난간을 설치하는 경우 기준에 맞는 구조를 설치하기 위하여 다음 갈로 안에 알맞는 숫자를 쓰시오. 그래서 단위 및 범위 등을 확실히 기재할 거. 그러니까 난간대 이걸 주어졌잖아. 그러면 우리 난간대는 상부 난간대와 중간 난간대로 구성되잖아. 그 상부 난간대는 반드시 몇 센치 이상? 90cm 이상. 사실 어떻게? 120cm 이하예요. 여기 뭐라 그랬어요? 단위라든지 범위를 써라 그러니까 이상, 이하. 또 여기같이 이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무방하다. 그 다음 발끝막이판은 몇 센치냐, 물건 같은 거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바로 몇 센치 이상 발용은 반드시 10cm 이상입니다. 그 다음 난간대의 지름은 금속재를 기준으로 하지 항상 몇 센치 이상? 2.7cm 이상이래. 그럼 이 그림이 필요하다 필요 없어. 이것은 어때요? 필답형하고 차이점이 하나도 없다. 이 내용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13조 안전난간의 구조 및 설치 요건입니다.
2023년에 출제된 걸 이야기했지만 실제 수없이 출제된 내용이고요. 특히 이 내용은 산업안전보건법령상에서 바로 어디 산업안전보건법 중에서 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13조에 나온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몇 점? 모든 문제는 다 5점씩이다. 1번은 이제 우리가 잘했으니까 2번을 넘어가면 되는데 혹시 1번을 모르면 바로 2번 먼저 가셔도 되고요. 또 2번도 모르면 5번 가셔도 되고 다시 계속해서 반복해서 60분 동안 자기 나름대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 가보죠. 두 번째 문제는요. 지게차가 보이고 있어요. 그림상에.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죠? 그림이나 동영상은 별 의미가 없다. 어쨌든 지게차가 보여요. 지게차를 가지고요. 뭐 운전자가 별다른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는 채 지게차 운전자 바퀴를 발로 차고 포크를 올렸다 내렸다 하고 포크의 안쪽을 점검하는 지게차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뭘 보라? 다시 이야기하면 요놈을 꼭 잘 읽어봐야 된다. 뭐 이런 그림이나 동영상이나 사진은 별 의미가 없다. 물론 꼭 보셔야 될 것도 있어요. 2번 보니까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면상의 기계기구 작업을 하는 때 뭐 하냐 하면 작업 시작 전에, 그럼 물론 이거는 뭐예요? 지게차잖아. 그렇게 지게차의 작업 시작 전 사업주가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점검하도록 해야 할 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바로 뭐예요? 이것은 항상 강조하지만 작업 시작 전 점검은 누가 한다? 반드시 작업자가 하는 것도 아니고 운전자가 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 해요? 관리감독자가 하는 것이에요. 아, 관리감독자 업무 중에 하나가 뭐죠? 작업 시작 전 점검사면.